집에 자전거가 두 대가 있으면 좋은 이유. 하나는 소 잡는 칼, 하나는 닭 잡는 칼.
새벽 다섯 시 십이 분이다. 더 자고 싶은데 잠을 잘 수가 없다. 항상 이런 일의 연속이다. 그렇다고 계속 누워있으면 유튜브만 보고 시간이 금방 간다.
생활 밀착형 자전거다. 소위 말하는 닭 잡는 칼이다. 자주 이용하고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는 모델이다. 새벽에 나서면 조금 춥기도 한 날이다. 어둠 때문에 자전거에는 항상 헤드라이트를 설치를 해서 자그, 어, 자전거를 타야 된다. 보행자도 운전을 하는 사람도 나의 위치를, 나의 상황을 알 수 있으면 서로 안전하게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. 여기는 마산해양공원이다. 이곳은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식자재 마트다. 항상 필요한 물건을 조금씩 조금씩 필요할 때 살 수 있어서 편리하다. 간단하게 장본 것을 볼품없는 박스에 담아온다. 오늘은 콩나물 된장 순두부국이다. 시청 감사합니다. Thank you.